이 책의 또 다른 인상 깊은 문장은 This takes time. 이것이 시간이 걸린다, 필요하다, 당연히. 하지만 sometimes 때때로 taking time, 시간 걸리는 것, 시간 들이는 것이 is actually a shortcut. 사실은 지름길이다. 작가가 수영폼을 고치기 위해서 새로운 선생님을 만났는데 그 선생님이 어떻게 가르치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처음에 선생님이 목적을 물어보죠. 그래서 장거리 수영이라고 대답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제시한 방식이 쉽게 말하면 단순한 것을 계속 반복하는 거죠. 어깨 돌리는 거면은 그것만 하루 종일 반복, 수업 시간 내내 그것만 반복. 굉장히 지치겠죠. 근데 나중에 돌아보면은 그 모든 것이 무엇을 위한 것이었는지 무엇 때문이었는지 알게 된다. 이렇게 큰 그림을 볼 수 있게 되면서 그 각각의 개별 부분이 하는 역할을 이제 이해할 수 있게 된다. 이 부분 사실 우리가 영어 공부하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좀 들지 않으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공감할 수 있었던 게 제가 영어 공부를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일을 업으로 삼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처음에는 고등학생 정도까지는 남들하고 똑같이 그냥 꾸역꾸역 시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해 안 되는데 머릿속에 넣으면서 그렇게 공부를 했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공무원 준비를 하면서 또 영어 과목이 있죠. 근데 내 입에서 이 쉬운 의문문도 안 나오는데 그 영어 막 어려운 단어를 또 봐야 되는 굉장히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참에 어차피 공부를 해야 될 거면 확실히 내가 정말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되자. 그럼 시험도 뭐 잘 보겠지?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노량진 학원 가는 대신에 영어 회화 학원 등록하고 매일 다니고 아침에 이비에스 영어 프로그램으로 하루를 막 시작하고, 근데 그렇게 실제로 내가 쓸 수 있는 영어로 공부했던 게 다행히 시험 결과도 좋았고, 뭐 지금은 더 이상 공무원 일은 하고 있지 않지만 그 영어를 가지고 지금 이렇게 또 직업으로 삼고 있고, 그래서 약간 이 부분을 보면서 아, 그렇다. 정말로 시간이 걸리는 것이 때론 지름길이구나. 작가가 또 드럼 이야기를 또 공교롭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북이라든지 심벌이 여러 가지가 있죠. 그거 한 번에 막 이렇게 다 치는 게 아니라 어느 날은 베이스만, 어느 날은 심벌만, 언제는 탐탐만 굉장히 이렇게 단조롭고 지루한 연습을 계속 이제 반복을 한다는 그 부분인데, 제가 처음에 드럼을 딱 이렇게 하지 않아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돌이켜서 느낀 건데 저는 사실 이런 단조로운 지루한 연습을 할 자세가 정말 돼 있었어요. 마음의 준비가 돼 있었는데 문제는 제가 드럼의 디귿도 모르다 보니까 선생님이 드럼의 기초가 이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셔도 그게 저한테 약간 번역이 잘 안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내가 생각한 대로 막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 이르니까 아무리 연습을 해도 이게 실력이 올라가지 않는 그런 단계가 오더라고요. 그때부터 어, 드럼이 뭐지? 약간 이런 의문이 생기고 그래서 좀 찾아보게 되고 그런 시간을 조금 거치고 나서 아, 이게 드럼의 가장 기초이고 기본이구나 이런 것들이 좀 이제 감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우리는 이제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들이니까 지루하실 때 좀 힘들거나 하면은 시간이 걸리는 것이 지름길이다 이런 문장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